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할 쇼호스트 신은경,
황예진입니다.
요즘 방송이나 영화 쪽을 꿈꾸는 학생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 꿈을 이뤄줄 용인송담대학교 방송영화제작예술학과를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와! 학교에 이런 산책로, 자연경관을 본 적 있으십니까? 3만여 평에 달하는 쾌적한 크기의 캠퍼스는 오직 이곳 용인송담대이기에 가능합니다.
자격증을 따면 장학금을 주는 학교, 해외 자원봉사의 기회까지 주어지는 이곳! 시설부터 보실까요?
방송국?
아니죠. 실제로 이곳에서 실무 위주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현직에 계시는 우리 자랑스러운 교수님들에게.
이외에도 수업을 대신할 오페라와 뮤지컬, 연극 관람 등 간접 경험을 통해 예술적 감각을 높여준다고요?
거기에 더하여 포토샵, 프리미어를 시작으로 파이널 컷과 애프터 이펙트, 그리고 모션과 에디오스까지 학생의, 학생에 의한, 학생을 위한 여러 가지 편집 프로그램을 취향에 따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3년 제학까지만 전공심화 과정 1년을 통하여 4년 제학사 학위를 수여받을 수도 있습니다.
연출, 촬영, 편집, 작가, 음향, 조명 모든 것에 욕심은 있는데 배울 기회가 없으시다고요? 다방면에서 현직에 계신 교수님들 밑에서 그 욕심을 채워보세요. 이 밖에도 1대1 멘토링 제도나 현직 PD분들의 특강, 롤모델과의 만남을 주선해주는 친절함은 말할 것도 없죠.
여기서 끝이냐? 그럼 또 아쉽죠. 3년간 수업과 연계하여 여러 공모전에 출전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점 관리와 더불어 공모전 경력은 덤! 분야별 전문 교수님들의 1대1 지도를 통해 퀄리티 있는 작품으로 이 용인송담대학교 방송영화제작예술학과에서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다가가 보는 건 어떨까요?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고민 시간은 꿈을 향해 멈춰있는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서두르세요.
지금 바로 서두르세요!